엄마의 고생을 보고 자랐기에 두부 만드는 일은 결코 하지 않겠다고 맹세했다. 그렇게 도시로 떠났건만 결국 돌아온 곳은 엄마 곁이다.
야, 두부는 다 돼가니?
예. 반밖에 못했어. 반밖에 안 돼.
반 뺏기 못했어?
예. 엄마.
어?
이상하다.
왜?
이쪽은 잘 드는데 이쪽은 더디 드네.
어.
안 드네. 같이 봤는데.
염이 좀 적나 보지? 그 염을 조금 더 넣어.
여기? 아니, 넣는다고 넣었는데 맞춰서 이쪽은 거의 다 들었는데.
하루 종일 장사를 하며 함께 있다 보니 사사건건 부딪히는 엄마와 아들. 이럴 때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뭔 일만 하면 쫓아다니면서 잔소리해갖고 짜증 엄청나요. 근데 또 들여서 생각하면 뭐 잘 되라고 하는 거니까 또 그렇거니 하죠 뭐.
짜증난다고 생각하면 어떡해? 엄마가 내가 이뻐서 더 잔소리도 했는데.
그것도 매일 들으면 짜증나 엄마.
뭔 짜증? 노래라니까. 이게 노래야.
노래도 맨날 들으면 지루해. 못 들어.
뭘 지루해.
다음 날 밤새 담궈놓은 콩이 잘 불었다. 산골 두부집의 불은 새벽 4시에 켜진다. 지난밤 마지막까지 일한 원명 씨가 가장 먼저 일을 시작한다. 매일 두부를 만들어서 그날그날 사용하는 것이 이 가게의 철칙이다. 잘 불은 콩을 건져서 갈아내는 것을 시작으로 두부 만들기가 시작된다.
콩물하고 이거 이제 비지가 따로 나오는 거예요.
이 시간이면 생각나는 것이 있다.
내가 어렸을 때 기억이 나는데요. 어머님이 이거를 맷돌 갈았어요. 아우, 밤새도록 갈아갖고 아침에 두부 하시고, 아유, 아유, 참 대단하셔요. 내가 생각해도, 내가 하면서도 보면, 아우.
어린 시절 엄마를 생각해보면 매일 새벽 맷돌을 돌리던 모습이 깊게 새겨있다. 엄마에게서는 항상 콩 삶는 냄새가 났다. 그런데 지금 자신이 이 일을 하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근데 처음에 배울 때 한 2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엄마가 옆에서 계속 같이 하는데, 익히는데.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상하게 두부가 딱딱해지지 않으면은 확 풀어지고, 아우.
어머니한테 혼나기도 하셨겠는데요.
처음에 많이 혼났죠. 싸움 많이 했어요, 엄마하고.
엄마의 고생을 보고 자랐기에 두부 만드는 일은 결코 하지 않겠다고 맹세했다. 그렇게 도시로 떠났건만 결국 돌아온 곳은 엄마 곁이다.
야, 두부는 다 돼가니?
예. 반밖에 못해서 반밖에 안 돼.
반 뺏기 못했어?
예. 엄마,
어?
이상하다.
왜?
이쪽은 잘 드는데 이쪽은 더디 드네.
어.
안 드네. 같이 봤는데.
염이 좀 적나 보지? 그 염을 조금 더 넣어.
염이? 아니, 넣는다고 넣었는데 맞춰서 이쪽은 거의 다 들었는데
이것도 좀 넣고.
이게 식어서 그러나 이쪽에?
좀 식어, 조금 식었지? 이제 드네.
맞아.
이제 드는데 뭐 이건 많이 들었네, 그래도.
이건 다 들었어요.
8년 동안 호되게 배운다고 배웠는데 매번 할 때마다 달라지는 것이 두부다. 똑같은 양의 콩을 삶고 간수를 넣는데도 날씨에 따라 젓는 손놀림에 따라 천차만별로 만들어진다. 그러니 항상 순옥 씨는 두부가 제대로 만들어질 때까지 아들의 뒤에서 지켜보고 있다.
오늘은 모자르지 않겠지?
예, 오늘은 될 것 같아.
응.
충분히.
새벽 4시부터 5시간 동안 부지런을 떨어야만 하루에 팔 두부가 다 만들어진다.
해야 되는데. 예, 예.
아니, 엄마 9시 안 됐잖아.
어? 9시 안 됐지?
9시 안 됐잖아. 응. 9시까지 기다려.
예, 나가요, 나가. 우리 9시부터 했는데?
다 그래요? 9시부터 다 됐는데.
응. 다 됐어?
<laughs> 3명.
<laughs> 아이고, 롤리.
그냥 돌려보내야지. 9시까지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이, 다 됐는데.
다 되긴 다 돼. 지금 15분인데.
9시에 시작을 하는데 순옥 씨는 또 손님을 받고 말았다.
어? 저기 죄송한데 저희가 9시부터 오픈이거든요. 지금 안 되는데 <laughs> 어떡하나? 9시까지요? 예, 죄송합니다. 예, 예, 그러시면 할 수 없고. 예.
두부 맛을 보기 위해 찾아오는 손님들을 돌려보낼 수 없는 순옥 씨. 1년 전까지는 하루도 쉬지 않고 명절 당일에도 가게 문을 열었다.
아, 우리 아들이 못하게 했는데, 그래도 저렇게 기다리는 거 보면 안 됐잖아. 그래서 내가 해드리고 그러니까 손님들이 나만 찾아. <laughs> 어디로 가서 했냐고.
어머님은 오는 손님 어떻게 그러냐고, 오는 대로 받아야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근데 그것도 오늘 뭐 틀린 얘기는 아닌데, 만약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다음에 뭐 8시 반, 뭐 또 7시도 오는 사람 받아야 되고, 그러면 시간이 개념이 없어져요.
결국 한 달에 한 번 쉬는 날도 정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원명 씨가 고집을 부려가며 문 열고 닫는 시간을 정한 것은 다 순옥 씨를 위해서다.
찾아주는 손님들에게는 미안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엄마의 고생은 끝이 없기 때문이다. 그동안 두부 만드는 것을 배운 아들, 이제는 밑반찬 만드는 것도 배워서 엄마의 일을 덜어주려고 한다.
얄팍하게 쓸어. 그래야 잘 말라.
무말랭이를 만들기 위해 마주 앉은 순옥 씨와 원명 씨.
나는 재밌어. 이거 하는 게.
아이고, 재밌긴. 재밌긴 뭘 재밌어요. 맨날 지금 약 드시면서. 팔 아프다, 허리 아프다.
도대체 무를 몇 개나 썬 건지 모르겠다. 이렇게 만들어도 3일을 가지 못한다. 얄팍하게 썬 무를 건조기에 넣어야 하는데 순옥 씨 마음에 안 드는 눈치다.
이제 나 혼자 할 테니까 엄마 들어가셔.
내가 조금 더 도와줄게.
아니, 아니, 혼자 해도 돼. 다 했는데.
아이, 그래도 내가 봐야 돼.
아, 몇 개 안 남았네. 들어가셔.
잔소리 해야 돼. 봐봐, 저것도 저렇게 엉터리로 하면 어떡해. 곱게 잘 이렇게 널어야지.
아, 참나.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이거 잘 이렇게 널어야지. 이게 수북하게 갖다 놓으면.
아니, 그래, 다 말라. 아이고, 참나.
그래도 이런 건 너무 많아가지고. 아유, 이거는 너무 많아서 무거울 정도야.
아이, 그냥 해. 어느 소리.
뭐 세월이, 세월 뭐. 일을 해야지 뭐 세월이야, 세월이.
하루 종일 장사를 하며 함께 있다 보니 사사건건 부딪히는 엄마와 아들. 이럴 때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뭔 일만 하면 쫓아다니면서 잔소리해갖고 짜증 엄청나요. 근데 또 뒤돌아서 생각하면 뭐 잘 되라고 하는 거니까 또 그렇거니 하죠. 뭐.
짜증난다고 생각하면 어떡해. 엄마가 내가 이뻐서 더 잔소리도 했는데.
그것도 매일 들으면 짜증나, 엄마.
뭔 짜증. 노래라니까. 이게 노래야.
노래도 맨날 들으면 지루해. 못 들어.
뭘 지루해.
나오세요, 제가.
쉰이 넘은 아들을 따라다니며 잔소리하는 칠순이 넘은 엄마. 어쩌겠는가. 함께 장사하는 동안은 피할 수 없다. 가게 일을 정리하는가 싶더니 순옥 씨가 금세 집에 들렀다.
할 일이 올라가도 많고 내려가도 많고 맨 일천지야.
이맘때가 되면 시래기 말리는 것도 만만치 않다.
아이고, 무를 내가 15봉을 사다가 심어가지고 이거 한 건데 무 씨가 15봉이면 엄청 많아. 엄청 많지. 식당 반찬 행이라고 이거 만들어 온 거지.
손이 많이 가는 반찬이라고 아들은 그만하길 바라지만 일부러 시래기 먹으러 온다는 손님이 있어 그만둘 수 없다.
야, 오기야, 니 뭐하니?
시래기 이거 뒤적거리고 있어.
시래기 뒤적거리고 있어? 야, 시래기가 엄청나다, 야.
너무 많으니까 아주 지루해가지고.
도대도 이렇게 해야 돼. <clears throat> 그 빨리 먹는 콩이야.
야, 다 벗어줘. 가만 놔둬.
안 봤어서 그래도 이렇게 해놔야지 말리지. 이게 뭐이니? 일도 꼴나게도 해놨다.
놔둬. 그거 다 우리 아버님이 한 거야.
아이고, 그래도 그 아픈 게 와서 이거 하느라고 개고생했구나.
응.
아이고, 잘했다. 정말 잘해놨다. 어느 날 밤에 와서 시래기 좀 훔쳐가야 되겠다. 근데 뭐 기동력이 있어야 와 훔쳐가지.
아니, 뭘 가져와서 그거. 50년은 된 친구지.
응.
그러면 두 분은 서로 그동안 살아오신 세월을 다 아시겠네요?
다 알지. 너무너무 힘들었지, 야는. 아저씨가 몸이 아프고 이래서 많이 힘들었어. 야는 산으로 뭐 별거 별거 다 하러 다녔어. 네 아까 끌고 난구도 하러 댕기고 뭐 안 해본 거 없이 하러 다녔어.
내가 안 해본 게 없어.
그리고 지금은 돈을 벌으니까 많이 베풀어요. 옛날에 어려웠을 때 그런 거 생각하고 엄청 많이 베풀어요, 동네.
막막했던 시절에 동네 사람들의 도움을 참 많이도 받은 순옥 씨. 이제는 되돌려주며 살고 있다.
나 있지요. 니한테 뭐 부탁할 게 있어서 왔어.
뭐?
콩 좀 팔아달라고.
콩 많이 했니?
아니, 조금이야. 한 서너 자루 돼.
어이구, 맞네. 그래도 혼자 한 게 그거 많이 했다, 야.
응, 응, 어. 그 얼마 쳐줄래?
힘들겠다. 얼마?
얼마 할 거냐고. 5만 원 줄래?
아, 네가 얼마 달래?
5만 원은 줘야지 뭐.
5만 원?
응, 응.
알았어. 5만 원 줄게.
5만 원 줘.
응.
응. 나 추워서 갈래.
아이, 커피 한 잔 마시고 가.
가야 돼. 잘 있어.
잘 가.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이웃이 부탁을 해오면 거절할 수 없는 순옥 씨다.
우리 이거 옛날에 스물 몇 살에 찍은 거야. 이게 결혼식 사진이야. 아이고. 이 사진 만들 때가 한 30?
40년 넘지.
젊어서 아주 뺑뺑해져.
그런데 사진이 어째 좀 이상하다.
주민등록 사진을 달라 그래서 내가 아버지를 줬더니 자기 사진하고 이거하고 그전에도 이런 거 만들러 다니는 사람이 있었어. 근데 그 주민등록 사진 갖다 줬더니 이렇게 이렇게 해왔더라고.
균택 씨 21살, 순옥 씨 18살에 중매로 만나 결혼했다. 가진 것 없어 결혼사진 한 장 못 찍었던 부부였지만 딸 하나 아들 셋을 낳아 키우면서 열심히 살았다. 공부시키고 짝을 맺어주고 이만하면 참 잘 살아온 삶이다. 며칠 뒤 가게에 누가 찾아왔다.
아버지 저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순옥 씨와 균택 씨의 딸 오기 씨다.
아, 우리 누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저기 자주 와갖고 도와주시는데 오셨나?
주말이나 휴가철이 되면 평소보다 손님이 배로 늘어난다. 나이든 부모님과 몸이 약한 동생이 힘든 걸 잘 알기에 오기 씨는 수시로 들러 일을 거둔다.
나 좀 나갔다 올게. 아니, 좀 볼 일이 좀 있어.
왜? 나만 오면 맨날 나가더라. 거의 안 붙어 있어.
아, 잠깐, 금방 올게. 금방 올게. 알았지?
아이고, 여기서 도와주고 해야죠. 어딜 돌아다니려고.
아니야, 볼일 좀 있어서 그래.
알았어, 일 보고 와.
어, 알았어. 금방 올게. 응.
네, 저만 오면 맨날 나가요.
누나가 오는 날에나 원명 씨는 가게를 벗어날 수 있다. 아들보다는 딸과 일을 하는 것이 더 수월한 순옥 씨다.
저기 바구니 저기 저거 늘 캐워.
응. 바구니? 큰 바구니?
거기다 콩 건져놔야지 씻어서.
척하고 말하면 착하고 알아들으니 잔소리할 게 없다. 그래서 무슨 일만 생기면 딸부터 찾는다.
계속 불러요. 언제 오니? 빨리 와라. <laughs>
야, 너 언제 오니? 그러니까 아이고 엄마 나 어제 왔는데 또 오라 그래. <laughs> 그래. 그럼 어떻게 해? 네가 와야지. 어떡하는 거야. 뜨는 거 버려.
순옥 씨는 아무에게도 하지 못하는 속 이야기를 딸에게만 하는데
아범이 혼자 저렇게 있는 거 보니 나도 속상하고 그래도 둘이 같이 있어야 지가 마누라 밥을 먹고 살아야 내 마음이 편한데 저렇게 따로 있으니까
직장 생활 한다고, 먹고 산다고. 그냥 엄마 이해하고 그냥 때가 되면 내려오겠지 뭐.
그러니까 안 됐잖아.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순옥 씨도 다 안다. 하지만 아들만 생각하면 속이 상하는 건 어쩔 수 없다.
이거 진짜 아파.
어떡해.
<laughs> 지우, 일어나가지고. 아이고, 내가 저로 가야지.
애써 태연한 척 자리를 뜬다.
내가 아들 생각을 먼저 해서 그렇겠지. 내가 시어머니가 돼서 며느리가 그렇겠지. 지가 와서 신랑 거두고 있으면 걱정이 없겠는데.